오, 우리 야옹이. 엄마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혼자 공부를 다 하고 있어.
아, 아, 내가 오늘 사자소학 시간에 <clears throat> 포식난의 일거무교라는 말을 배웠거든.
웬일이쌍?
어떤 뜻이냐면
응.
배불리 먹고 따뜻하게 입는 것에 만족하고 배우고, 아, 도덕이나 그런 걸 배우지 않는다면 일단 수신, 마음과 행실을 바르게 하는 것이 되지 않아. 기본적으로 내가 할 수 있는 능력치가 떨어지고 사람들이 나를 인정하는 게 인정을 잘 해주지 않아. 그리고 재가는 집안을 바로 다스리는 일이야. 그러면 집안에 손해가 되겠지? 왜냐면 내가 집안을 이끌어 가야 되는데 내가 수신이 안 되어 있으니까. 다음 치국. 재가가 안 되니까, 아, 수신이 안 되니까 재가가 안 되고, 재가가 안 되니까 나라를 다스리는 치국이 안 되는 거지. 그러니까 내가 하나 손해를 보면 국가가 손해보는 만큼 이렇게 범위가 크다는 말을 하면서, 그러니까 공부를 게을리하지 말고, 어? 공부를 게을리하지 말고 이렇게 열심히 하라는 말이야. 배부를 포, 밥, 식, 따뜻할 난, 옷, 의. 배불리 먹고 따뜻하게 입는 것에 편안할 일, 살, 거, 없을 무, 가르칠 교. 만족하고 가르치지 않는다면,
여기서는 배우지 않는다면으로 해석하면 되겠지?
아, 만족하고 배우지 않는다면
응, 그렇다면 어떻게 된다? 내가 또 집안이 또 나라가 손해를 본다라는 응, 그런 말을 하고 싶은 거였던 것 같아.
나라가 손해를 본다.
그치?
맞아, 맞아.
응.
야옹이 임무 완료!
따단.